자, 우리 수민이를 위해서 강의를 찍습니다. 이제 중학교 2학년 올라가는데 1학년 때 시험이 없어가지고 영어 공부들을 많이 안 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2학년 때 이제 바로 이제 중간고사 보면 실망스러운 점수를 받죠. 그때부터 시작하려니 학교 진도 따라가랴 기초 잡으랴 힘들어요. 그래서 영어에 대해서 점점 관심이 멀어져. 선생님 얼굴입니다, 이게. <laughs> 대한민국에서 영어를 포기하고 좋은 대학 가기는 사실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뭐 좋은 직장을 갖기 위해서, 공무원 시험도 마찬가지고 뭘 하든지 간에 이게 딱 영어가 우리 앞을 딱 가린다고. 영어 공부를 꾸준히 했다 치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텐데 그렇지 않아서 꼭 다시 시작해. 그때 가서 진짜 힘들어요 또. 지금 정말 늦지 않았어. 중학교 2학년 이제 시작이야. 네. 지금부터 한 6개월 정도만 꾸준하게 나가면 이제 습관이 자리가 잡혀 이제. 아, 영어 공부는 요만큼씩 했구나 이렇게. 영어 공부는 수학과는 좀 다르게, 아이고, 세수도 안 하고 찍었네. 수학과 다르게 꾸준히만 해주면 되는 게 영어예요. 저거로 생각하면 돼. 예체능 과목. 또 난 때로는 게임하고도 비교를 해. 꾸준하게 매일. 문법 꾸준히 공부해주고, 단어 공부, 본문, 그다음에 문제풀이, 이거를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해나가면 영어는 학교 점수만큼은 정복할 수 있다. 학교 시험만큼은. 근데 회화나 이런 건 또 다른 거고, 학교 공부만큼은 잡을 수 있다. 이게 네, 선생님 생각이야. 네. 하루에 수민이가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딱 정해. 50분, 1시간, 1시간 반 이렇게 딱 정해. 그래서 그 시간만큼은 스마트폰 무음 지워놓고 컴도 끄고 그 시간만큼 영어 공부를 하는 거지. 예. 자, 오늘은 비동사에 된다. 비동사. 영어 공부를 처음 할 때 대부분의 책이 문법 그러면 비동사가 제일 앞이야. 비동사가 제일 앞부분에 있더라고. 자, 비동사는 뭘 말하느냐? 한번 가봅시다. 비동사.
자, be동사는 네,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Be동사는 V가 동사입니다. Be동사는 세 가지가 있다. 좀 더 크게 할까? Am과 are와 is가 있다. 이렇게. 이걸 우리는 be동사로 합니다. Be동사. 얘가 대표야, 대표. am, are, is의 대표. Be동사 그러면 우리는 아, am, are, is를 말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뜻, 이제 뜻. 뜻은 첫 번째는 뭐뭐뭐이다. 그 직업, 신분, 이름 이런 거 말할 때 나는 누구입니다. 나는 학생입니다. 뭐 나는 수민입니다. 그 다음에 뭐 이것은 연필입니다. 이것은 스마트폰입니다. 할 때 하는 게 이거라고. 뭐뭐뭐이다. 두 번째는요. 장소와 관련된 표현을 쓸 때는 어디 어디에 있다야. 어디 어디에 있다. 어디 어디에 있다. 아빠가 지금 방 안에 계세요. 그러면 어떻게? Father is in the room. 선생님이 글씨를 못 쓰는데 가뜩이나 이 전자칠판에 더 힘들어요. 글씨 쓰기가. 이쁘게 쓸게. Father, 그죠? 여기 in the room 이렇게. 이때는 아버지가 방 안에 계시다 이런 표현이에요. 어디 어디에 있다. 자, 세 번째로 그 상태나 걸 나타낼 때, 기분 이런 걸 나타낼 때, 예를 들어서 행복한 상태. 행복한이라는 단어가 happy야, happy. Be동사랑 만나면 행복하다야. 그래서 나는 행복합니다. 그래서 I am happy 이렇게. 이렇게 씁니다. 됐나? 자, 여기까지 됐고 이제는 뭘 하냐면 필기는 수민이가 예, 하세요. 어디에든 상관없어. 내가 자주 볼 수 있는 곳에 필기를 해야 돼. 그리고 또 하나는 영어는 무한반복이야. 그래서 수민아, 계속 봐줘야 돼, 이걸. 한 번 봤다고 땡 하는 게 아니라 한 번 보고 그 다음날 또 보고 또 보고 이렇게 누적. 절대 안 잊어먹어요. 예. 선생님 대본도 없이 지금 떠들고 있는 거야. 왜? 그동안에 수없이 애들 가르치면 나도 공부했을 거 아니야. 선생님도 공부를 해요. 학생들이 가끔 그런 생각을 해. 선생님 공부 안 한다. 얼마나 좋을까? 아니야. 더 많이 해. 자, am, are, is가 있다. Be동사. Am은 어떤 데 쓰냐? 주어, 맨 앞에 주어가 나일 때 나, I.
be동사 앞에 있는 이 명사를 주어라, 주어. 네. 나는 뭐뭐뭐이다. 아는 말이야. You, 나랑 대화하고 있는 상대방. 또는 나를 포함한 여러 사람 we, 우리. 너를 포함한 여러 사람 you. 모양은 같지만 얘는 여럿이야, 여럿. 그 다음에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다른 사람들을 우리는 그들 그래. 그들, they. 그 다음에 말하다 보면 두 명 있죠. 아빠랑 엄마랑 그렇게 둘. 응. 아빠랑 엄마랑 거실에 계세요. 그럴 때. 그럴 때 they. 여럿. 응. 동물 여럿, 식물 여럿, 여러 개일 때. 그때는 are를 씁니다. 얘는 언제 쓰느냐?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다른 한 사람, 물건 한 개. 엄마, 아빠, 동생, 옆집 누나, 옆집 아저씨, 응? 내 친구, 말똥이, 이럴 때 쓰는 게 is야. 남자는 보통 뭐로 써요? He로 쓰죠. 여자는 she로 쓰고, 물건 하나는 it으로 쓰죠. 가까이 있는 거 this, 멀리 있는 거 that, 톰, 뭐 제니, 아이고, NNY. 한 개일 때는 is 쓴다. 됐습니까? 이 be동사입니다. 자, be동사를 한꺼번에 다 할 거야, 습니다, 여기서. 자, be동사가 있는 문장의 부정문은요. 뭐? 부정문. 부정문은 이 be동사 뒤에다 not을 씁니다. Not. 전부 다 통틀어 not 쓰면 뭐뭐가 아니다야. 나는 학생이 아니에요. 그러면 I am not a student 쓰면 되죠. 너는 학생이 아니야. 그럼 you are not a student 쓰면 되고. 그녀는 학생이 아니야. 그럼 she is not a student 쓰면 되고. 그죠? 됐습니까? 이게 부정문이야. 그러면 이번에 의문문이 있겠죠. 의문문. 의문문. 의문문은 물어보는 말이죠. 의문문. 의문문은 물어보는 말이야. 너 학생이니? 자, be동사를 앞으로 보내요. be동사를 전부 다 앞으로 보내고 나머지 그대로 쓰면 나머지 그대로 쓰면 돼요. 이렇게 question mark. 너 학생이야? 그럼 어떻게 are를 앞으로 보냈죠? Are you 이렇게 a student 이렇게 S T U D E N T D 빼먹었다. 네. 맞으면 yes, I am. 네, 저 학생이에요. 그럼 yes, I am. 그죠? 너로 물어봤다고 너로 대답하면 안 돼. 너 학생이니? 네, 너 학생이야. 이거 안 되잖아. 그죠? 대답은 나로 해야지. 아니에요. No, I am not. 저 학생 아니에요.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죠? 똑같습니다. 이 is가 들어가는 것도. Be동사가 있는 문장에 부정문, 의문문까지 한 거야, 이제. 네. 자.
자, 이제 넘어갑니다. 네. 네. 자, be동사의 현재형은 주어와 인칭과 수에 따라 am 1인칭 단수, are 2인칭 단수는 하나를 말해, 하나. 네. 모든 복수 인칭 여럿. is는 3인칭 단수로 갈라집니다. 아이고. 자, 여기서 1인칭, 2인칭, 3인칭을 좀 잠깐 설명해 줄게. 서양 사람들은, 서양 문화는 자기 중심이야. 자기가 먼저여서 1인칭은 자기 자신 말이야. 그걸 영어로는 first person 그래. 자기 자신이야. I야, I. 나. 2인칭을 second person 그래. You, you. 나랑 말하고 있는 상대방. 자, 수미랑 나랑 관계에서 내 입장에서 내가 1인칭이고 수민이가 2인칭이야. 거꾸로 수민이 입장에서 수민이가 1인칭이겠죠. 내가 2인칭이고, 그죠? 3인칭은 뭐냐면 이 안에 있지 않는 다른 한 사람이야. 수민이랑 나랑 대화하고 있단 말이야. 그 외 한 사람, 엄마, 아빠, 동생, 선생님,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외에 한 사람을 third person 그래. 이게 3인칭이야. 야구 좀 하면 알 거 아니야. First, second, third home 이렇게. 그죠? 그렇게 이해해 주자. 갑니다. 자. be동사의 부정문은 be동사 뒤에 쓴다. 뭐, not 쓰면 되잖아. 그죠? 이게 뭐뭇이 아니다, 뭐뭇이 없다. be동사의 의문문은 be동사와 주어의 위치를 바꿔준다. 뭐야, be동사 문장 앞으로 보낸다, 이거죠. 갑니다. 자, be동사 I, 주어 I, 나는 이다, from Korea. 이때 from은 출신이야, 출신. 그럼 뭐냐면 이거는 나는 한국 출신이다, 그 말이야. 즉, 뭐야? 한국에서 왔다, 이 말이죠. 여기다 쓰나 뭐라고? 출신, 이렇게. I am a student죠. 하나죠, 하나. 나는, 학생이에요, 이 말이야. 자, you are all, 그죠? 그죠? 이건 한 명이죠. 너 참 예쁜 학생이다, 이 말이죠. pretty가 형용사로서 예쁜, 그죠? 형용사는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줘, 명사. 네, girl은 명사입니다, 명사. 소녀. 됐습니다.
수민아, 하다가 이해가 안 돼. 궁금해. 어떻게? 질문해야 돼요. 그냥 넘어가면 안 돼. 진짜 그냥 넘어가면 안 돼. 영어는 궁금하면 물어봐야 돼. 선생님도 모르는 게 많어. 뭐 어떻게 해? 선생님도 공부를 해요. 수민이가 질문했는데 내가 몰라. 그럼 어떻게 해? 공부해서 알려주면 되거든. 알아봐가지고. 꼭, 꼭 반드시. 자, she가 나와서 she. 3인칭이죠? 그래서 be동사 is 썼어. 그녀는 선생님도 한 명. 그죠? 이렇게. teacher, 선생님. 되죠. We, we, we. 여럿이죠? We are here. 자, here는 여기에라는 장소잖아, 장소. 그죠? 그죠? 그 be동사가 장소랑 만나면 어디 어디에 있다잖아. 그 우리는 여기에 있다. 그 말이야. for가 위하여. 그 말이야. 너를 위해서. 우리 응원하는 거죠. 너를 위해서 우리가 여기 있어. 딱 이렇게. 응? 응. 갑니다, 또. 자, 여기 봐봐, 여기. 너는 이다, 나의 친구들이죠. 그럼 이게 너 한 명일까? 그럼 그냥 S 빼야겠죠. 여럿이니까. 명사에 S 붙으면 여럿이야. friend S가 붙어서 친구들이야. 그러면 너는 내 친구들이야. 너희들은 내 친구들이야. 그러면 너희들이겠지 뭐. 얘는 복수다 그죠. 여럿이야, 여럿. 너희들. 이거는 이거랑 이렇게 쓰면 한 명이에요. You are my friend. 넌 내 친구야 이렇게. 근데 여기 S가 붙었잖아. 그러면 뭐야? 너희들은 그래죠. 그렇죠? 요거 좀 꼭 좀 알아두자. 갑니다. 지고 자, 그들은 나랑 대화하고 있는 수민이를 뺀 나머지 사람들, 여럿, 그들이야, 그들. 그들은 내 친구들. 괜찮습니까? 이다 할게. be동사 안 쓴 거 보시고. 자, <clears throat> 이번에 뭐냐면 축약형, 축약형, 줄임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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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I am을 I'm 이렇게 쓰고, you are를 you are 이렇게 쓰고, we are는 we are 쓰고, 이렇게 줄여 쓰래요. 예. This is는 줄임말이 없어요. 예, 요건 줄임말이 없다. That is는 that's 이렇게. 줄임말 I'm not 이렇게 쓰고, 그죠? You are not 두 개 있습니다. You aren't, 또는 you are not 이렇게. We are not, we aren't, we are not. 이렇게. They are not, they aren't, they are not. 이렇게. He is not, he isn't, he's not. 이렇게. 줄임말 이렇게 있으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쭉 보세요. 의문문은 be동사를 전부 다 앞으로 보내면 됩니다. 문장에서. 어려운 거 없죠. 네.
두 가지 있는 것들 그냥 보면 돼. 아, 이런 게 있구나, 이렇게. 축약형. 네. 자, be동사를 쓰고 축약형으로 바꾸래, 그죠? I am, I, 아이고, 미안. Be동사를 쓰고 축약형으로 바꾸세요, 그죠? 이렇게 am 쓰고 I am, I'm 있어. You are 쓰고 이렇게 쓰는 거죠. We are 쓰고 we are 이렇게 쓰는 거죠. They are 쓰고 이렇게 쓰는 거죠. He is, he is 이렇게. She is, she is. It is, it's 이렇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네. 여러 번 읽고 반복하면 돼. 반복하면. 자, be동사의 부정형에서 빠진 단어를 쓰래요. 그죠? 뭔 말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아, 보니까 여기는 you are not 쓰면 되겠다. 그죠? You aren't. 이렇게 한번 줄이고, 또는 이렇게 한번 줄이라는 거죠. 이건 어떻게 써? 이거죠, 뭐. I'm not. She is not 쓰면 어떻게? She isn't 있겠죠? 하나? 그 다음 어떻게? She's not 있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죠. 해보세요, 한번. 네. 수민아, 모르는 건 절대 무서워하지 마세요. 모르면 앞에 가면 있잖아. 이거 다 앞에 있는 거야. 보고 하고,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어려워하지 맙시다. 쉬울 거야. 네. 자, 옳은 답을 고르시오. 너무 쉽지 뭐. <laughs> 우리를 뭐 저거 하나? 네, I am, 그죠? Tired는 지친, 피곤한, 힘든 이거야. Tired. 나 정말 힘들어요. 아빠가, 수민아, 공부 안 하면 노냐? 그러면 I'm tired. 아빠, 저 오늘 피곤해요. 이렇게. <laughs> 자, weather는 날씨입니다. 선생님, weather가 뭐 3인칭이에요? 사람이에요? 수민아, 사람만이 아니고 물건도 마찬가지, 보이지 않는 것도 마찬가지야. 여러 개만 아니면 3인칭 단수야. Weather, 날씨잖아. 날씨가 여러 개는 아니죠. 아, 물론, 그렇지. 바람 불고 비 오고 이거 다 합치면 여러 개지만 그 통틀어서 날씨라고 하잖아. 그죠? 날씨는 3인칭 단수입니다. 오늘 매우 좋다. This case, 이 케이스, 케이스를 사전 찾으면, 또 하나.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무서워하지 말고요. 사전을 이용하세요. 스마트폰, 네이버에 들어가서 쳐도 되고, 종이 사전 봐도 되고. 케이스는요, 1번 통이죠, 통. 필통. 그죠? 그 다음 뭔가 담아놓은 통을 케이스 그래. 우리 컴퓨터 본체, 이것도 케이스잖아. 안에 뭔가 다 담아놨잖아. 그죠? 통.
또 뭐냐면 사건. 그 다음에 어떠한 사례. 사전 찾아보면 다 나옵니다. 사건은 그 어떠어떠한 사건이라는 거지 왜. 뭐 강도 사건, 무슨 사건 이거. 그때 사건. 자, heavy는 무거운 형용사, 무거운. 매우 무겁다. 이제 왜? 케이스에 여러 개 하나잖아. 이 this는 하나를 말하거든. 자, 당신은 a nurse. 아죠, 아, 그 you죠, you. They를 쓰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they를 쓰면 a가 없고 여기 s가 붙어야 되잖아. 여러 명이니까. 근데 한 명이야. 그 you죠, you. 자, this는 사람을 말할 때도 씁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 이 사람 누구야, 이 사람. This is. 이 these는요, this의 복수야. 여럿이 있으면 these 쓰면 되는 거야. 또 여긴 this겠죠? Is니까. 나는 엘라 스미스예요. 그죠? am이니까. 나는 뉴욕에서 왔어요. 그죠? I am. 나는 매우 기뻐요. 요거 표현 좀 외우자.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응, 요거 좀 외우자. 매우 기쁜 거야. I am pleased to 하면 이거 해서 기쁘다. meet, 만나서 기쁘다. 너를 만나서 기쁘다. 이렇게. 자, over는 저기죠? Over는 넘어서 저기잖아. Over there 저기야. 아, 그가 저기에 있다. be동사랑 장소랑 만나면 뜻이 어디 어디에 있다 그랬죠. 모든 사람은 다 is, is, is. 이 everyone은 단수 취급해요. 모든 사람은 다 다릅니다. 이렇게. Different는 형용사로서 다른 그래요. 자, 지우고. 어때? 할만한가? 네. 보면서 질문해도 돼요. 카톡으로. 선생님이 대답해 줄게. 자, 여기서부터는 우리 수민이가 혼자 해도 돼. MR를 사용해서 문장을 완성하시오 했는데 또 하나는 뭐냐면 여기다 수민이가 해석을 쓰는 거야, 해석을. 프린트에다가. 모르는 단어 찾아가면서. 문장을 재배열하세요. 나는 늦어. Late이 늦으냐? I am late. 아이고. 얘는 해석할 필요 없죠. 왜? 앞에 해석이 있잖아. 얘도 한번 해보세요. 시행착오 겪어도 됩니다. 수민아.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잖아. 응. 자꾸 해봐야 돼. 나머지 다섯 개 해보는 걸로. 그래서 답을 해서 뭐 카톡으로 보낸다거나. 이 바구니 안에 사과들은 달다. 달은 sweet이야, sweet. 달다 그러면 be동사랑 만나야 돼. 근데 이 바구니 안에 사과들이잖아, 들. 여러 개죠? 그래서 be동사는 are 쓴 거야. 그죠? 사과들은 달아요. 어떻게? Apples. 그죠? Are sweet.
그죠? 근데 이 바구니 안에죠. 이 바구니 안에, 안에는 in잖아요. In the, 어떻게? basket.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일단, 사과들은 달다. 어떤 사과? 바구니 안에 있는 사과. 이렇게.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수학과 물리학이다. 이다잖아, 이다. 근데 두 과목이죠. 어떻게, 요거. be동사 are 쓰고, 그죠? 잠깐만. 지고, 물리학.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수학과 물리학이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my favorite subject. 여기 과목입니다, 과목. 여러 개죠. 아, 수학, math and physics 이렇게 쓰면 되겠죠. 여기 and 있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수민이가 해보세요. 다음 문장을 영작하세요. 틀려도 좋아. 괜찮아. 부정문을 만드세요. 부정문 만드는 건 뭐야? be동사 뒤에다가 not을 쓰면 돼, not을. 그렇죠? 그럼 끝. 해석 쓰기. 우리는 쌍둥이가 아니다. 우리 현명하지 않다. 부정문이다. 그죠? 나는 집에 있지 않다. 나의 직업은 신나지 않다. Exciting이 신나는, 그죠? 이 고양이는 크지 않다. 어렵지 않습니다. <laughs> 의문문 만드세요. be동사 앞으로 보내면 되는 거죠. 끝. 여기까지. 네. 고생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게 대략 25분에서 30분 정도 되거든. 이거 보고 수민이가 나머지 직접 하는 거야. 어려운 거 있으면 찍어서 보내세요. 카톡으로. 선생님이 도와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편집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았나?